내가 이렇게 잘 못 살고 있는 이유는 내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인정하면 너무 아프잖아요. 그거는 너무 괴롭죠. 제가 찍었던 영상들 중에 인간관계에서 꼭 피해야 되는 유형, 또 운을 밀어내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로 신세한탄을 꼽았었어요. 그만큼 신세한탄은 정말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laughs> 것 중에 하나죠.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계속 사람들은 신세한탄을 합니다. 저도 정말 지금 10년째 고민 상담 이메일을 받고 있는데 조언을 바라는 것보다는 그냥 신세한탄을 하고 싶어서 쓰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신세한탄이 안 좋은 걸 알면서 왜 우리는 <laughs> 계속 신세한탄을 할까요? 신세한탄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 좋게 말하면 완벽주의자지만 <laughs> 나쁘게 말하면 불평불만주의자입니다. <laughs> 제 지인 중에 회사는 서울인데 경기도에 살면서 매일 출퇴근을 왕복 3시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은 늘 거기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정부에 대한 비판, 정치인에 대한 비난, 그리고 투기꾼들에 대한 욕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직장 근처로 이사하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는 신축이고 뭐 40평대인데 서울로 가면은 뭐 그 돈 똑같은 돈으로 뭐 빌라를 가든지 아니면 뭐 되게 옛날 아파트를 가든지 아니면 평수를 줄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도 포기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능력자가 돼서 회사 근처에 좋은 집을 사거나 리스크를 걸고 대출을 좀 많이 받아서 사거나 지금 살고 있는 집 가격에 회사 근처에 구할 수 있는 집을 가서 거기에 맞춰 살던지 이런 몇 가지 옵션이 있죠. 근데 리스크를 걸고 싶지도 않고 더 열심히 일하고 싶지도 않고 뭐 특별한 대가를 치르고 싶지는 않아. 이렇기 때문에 모순이 발생하는 거예요. 내가 매일 하루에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겠구나. 내가 15분짜리 강연 영상을 무려 12개나 볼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계속 불만이니까 행복할 수가 없는 거죠. 신세한탄을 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심리는 뭐냐면요. 그냥 관심 받고 싶은 거예요. 가끔 이제 독박육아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메일을 주세요. 그래서 애 키우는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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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고 근데 남편은 뭐 도와주지도 않고 나도 예전에는 잘 나갔는데 지금은 나라는 존재는 없고 누구 엄마로만 있고 막 그래서 제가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이라도 어린이집에 애를 맡기고 원하는 걸 해보시면 어떠냐라고 얘기를 하면 또 그러면 또 애들이 분리불안이 오고 애착 형성에 문제가 생겨서 안 된대요. 결국은 그러니까 아무런 액션도 취할 생각은 없어요. 그냥 이 상황에 대해서 위로받고 싶고 공감받고 싶은 거죠. 나의 고민들을 이야기하면서 분명히 해소되는 효과가 있지만 그 불편함을 해결하지 않고 계속 신세한탄만 한다면 사람들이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그때는 이제 신세한탄할 거리가 하나 더 생기죠. 아, 믿을 사람 하나도 없고 아무도 내 얘기를 안 들어주고. 세 번째는 걱정이 너무 많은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제 책 멈추지마 다시 꿈부터 써봐에도 나왔던 실제 에피소드인데, 제가 대학교 때 제 고등학교 상고 선배가 연락을 해왔어요. 이제 그분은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월급 80만 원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대학생인 남자친구 앞에서 자기가 너무 초라하고 그래서 자기도 꼭 대학을 가고 싶다. 그래서 제가 만나서 이제 공부법 그런 비결도 전수해주고 정말 응원을 많이 해줬어요. 근데 제가 한 번씩 연락해서 공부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막 이런저런 핑계를 대는 거예요. 정말 대학 갈 생각이 있기는 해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가기는 가야 되는데 원하는 점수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대학을 붙으면 학비는 어떡하지? 대학 다니는 동안에 우리 엄마 누가 먹여 살리지? 대학을 졸업한 후에도 임용고시를 봐야 되는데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렇게 걱정만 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할 시간에 신세한탄을 하고 있으면요, 아무것도 달라질 수가 없어요. 돈이 없어요 라고 신세한탄을 하기 전에 알바 사이트를 뒤져보든지 하다못해 돈 버는 방법이라도 검색해보세요. <laughs> 그러다 보면 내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들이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세한탄을 하는 사람들의 또 다른 심리는 뭐냐면요, 남 탓을 하면 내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요. 너무 편하죠. 예를 들어 제가 올렸던 흙수저가 가난을 대물림하는 진짜 이유라는 영상이 있어요. 거기 가보시면 정말 많은 댓글이 있는데 대부분이 악플입니다. <laughs> 근데 거기 사회 구조가 잘못되어 있는데 왜 개인의 노력만을 강조하나요? 라고 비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내가 이렇게 힘든 건 이 사회 구조가 잘못됐기 때문이야 라고 말을 하면 나는 아무것도 바꿀 필요가 없죠. 그렇다고 해서 이런 사람들이 사회 구조를 바꾸려고 노력하느냐? 또 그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 잘 못 살고 있는 이유는 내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인정하면 너무 아프잖아요. 그거는 너무 괴롭죠. 그리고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변화라는 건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남 탓이 세상에서 제일 쉽습니다. 하지만 내 인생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신세한탄을 하는 또 다른 심리는 뭐냐면요, 생각의 한계에 갇혀 있어요. 독박육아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이모님을 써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 월급을 다 이모님한테 드려야 되는데 그럼 저는 남는 돈이 없잖아요. 제가 애를 보는 게 더 경제적이죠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요, 현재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평생 이 월급을 받고 살 건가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내가 애 키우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비결은 없나? 하루에 4시간만 일해서 남들 못지않은 연봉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사실은 방법이 많아요. 많은데 생각을 못한 거야, 거기까지. 이제까지 내가 살아왔던 기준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오류를 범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려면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책도 많이 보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세상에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고 생각의 틀을 깨뜨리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신세 한탄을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신세 한탄할 시간을 만들지 마세요. <laughs> 가족 중에 누군가가 굉장히 위독하다. 그러면 거기에 모든 관심이 쏠려 있기 때문에 신세 한탄할 시간이 없습니다. 반대로 너무나 간절한 꿈이 생겨서 그 꿈을 이루느라고 너무 바쁘다? 그러면 역시도 마찬가지로 신세한탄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 에너지가 이런 부정적인 것에 소모되지 않게 하려면 내가 원하는 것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신세한탄 하고 싶을 때마다 한번 잠깐 멈추세요. 그래서 한번 적어보세요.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게 무엇인지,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날씨가 너무 덥거나 추운 거, 한국을 떠나는 거 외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에 집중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안녕!